심장이 약한 분은 절대 보지 마세요. 어느 가을 바람이 몹시 불던 날, 나는 산길을 거닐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렸다. 해는 저물어 가는데 웬 아가씨가 나를 반겨주네. 분위기가 좀 엄상하다. 느낌이.
어서 오세요. 산길에 왜 혼자 오셨어요? 몹시 춥죠? 이리로 앉으세요.
그런데 저 그림은 뭐지? 벽에 걸린 그림도 이상하고.
잠깐 저리로 앉으세요.
이 이상한 그림들은 대체 뭐지? 뭐야? 뭐냐고? 저 그림은 조금 전 보았던 아가씨와 많이 닮았네. 지금이라도 여기서 나갈까? 이상해.
제가 술과 안주를 조금 준비했어요. 함께 마시고 저 침대에 가서 자요. 어머, 공포물을 너무 많이 보셨나봐요. 걱정 마세요. 저 귀신이에요. 호호호호호, 걱정 마세요.
그런데 왜 늑대 울음소리가?
저 귀신 아니에요.
선생님, 저 먼저 샤워하고 올게요. 같이 들어가 씻으실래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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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안 들어가.
언니가 아직 오지 않네요.
헉, 그럼 저 그림의 주인공이 언니? 아, 이곳은 유령이 사는 것 같아. 아, 어젯밤에 함께 잤던 여자와 많이 닮았네. 아니, 내 얼굴이 왜 저기 있는 거야? 어젯밤에 함께 잤던 그 여인을 그려보자. 할로윈데이를 뜨겁게 보냈던 그녀를. 아, 술을 너무 마셨나 봐. 술에 취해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. 이런, 이런, 지우고 또, 아, 그래. 그녀는 이렇게 포즈를 취했었지. 생각난다. 어디 그림이, 아, 그림이 다 되었다. 어디 보자. 아니, 그녀가 안 보여. 그녀가 꼬리를 바꾸고 대체 어디 간 거야?